트럼프 미 대통령이 관세 전쟁에 이어서 조세 전쟁의 포문을 열었습니다. 기획재정부는 국민연금 등 사 대 공적기금과 함께 대응 방안 회의를 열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추진하는 외국인 투자자 세율 인상 법안이 상원을 최종 통과하는 경우 미국 투자 비중이 높은 공적기관 투자가들이 수익률 직격탄을 맞을 수 있다는 우려가 커졌습니다. 기재부는 이달 초 사 대 공적기금과 함께 트럼프와 공화당이 밀어붙이는 하나의 크고 아름다운 법안 관련 대응 전략 회의를 열었습니다. 외국인 투자자에 대한 소득세율을 대폭 상향하는 내용이 담긴 법안이 하원을 통과하자 최종 통과에 대비하고 손실 리스크와 대응 방안을 점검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트럼프가 미국인과 미국 기업에 감세 혜택을 주면서 생기는 세수 공백을 외국인 투자자에게서 부족한 금액을 충당하는 내용이 핵심입니다. 현실화되면 배당 및 이자소득과 미국 내 사업소득, 부동산 양도소득 등에 최대 오십 퍼센트에 달하는 원천 징수세를 부과할 수 있습니다. 이에 미국에 투자한 한국 투자자들은 세금 폭탄이 현실화될 위기에 처했으며 연기금 공제회와 여러 기관, 증권사 및 자산운용사 등 투자업계 전반에 상당한 파장이 예상됩니다. 미국 인프라와 부동산, 채권 등에 매년 수조 원의 수익을 회수해온 기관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수익률 쇼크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위기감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국내 공적기관들의 해외 투자 자산은 수백조 원대에 달하고 해외 투자 자산의 상당 부분이 거액의 세금으로 무수익 자산 수준으로 떨어질 수 있다는 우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기재부와 공적기금 회의에서는 향후 미국 상원의 법안심의 진행 경과를 예의주시하면서 기관별 대비책과 의견 등을 수렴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기재부 관계자는 법안이 통과되면 미국 국채를 제외한 대부분의 해외 투자 자산에서 타격이 커지는 상황이라 대응 전략 점검 차원에서 의견을 수렴할 겸 회의한 것이라며 미국 법안 통과 동향을 긴밀하게 지켜보며 여러 시나리오를 점검하고 신속하게 대응 전략을 마련할 수 있도록 하려는 취지라고 설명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